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두산로보틱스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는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주가 흐름 추이 자체는 그다지 큰 변동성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만 점점 갈수록 차트가 예뻐지고 있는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시장은 플러스 0.11% 상승, 코스닥 시장은 0.09% 상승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코스피 시장은 외국인들이 2690억 매수, 기관들 2600억 매도, 코스닥은 377억 외국인 매수, 기관들은 100억 매수. 선물 시장은 하방이었고 달러 선물 매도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외환시장과 선물시장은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이 와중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36% 정도 하락을 해나가고 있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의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도 11,000주 정도도 나와주고 있고요. 보험과 투신 등에서는 매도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습니다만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었던 연기금의 물량은 그다지 큰 추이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수급 자체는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키워드보다는 그저 그냥 옆으로 횡보를 해나가겠다라는 포지션으로 보여지고 있고, 실제로 두산로보틱스는 옆으로 기어가지고 있습니다. 횡보를 해나가고 있고요. 제가 이게 힘을 모아가는 응축의 단계라고 제가 브리핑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 관점 자체는 여전히 유지이고 여전히 관점 자체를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두산로보틱스는 아마 주가를 끌어올릴 명분거리를 찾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이제 2024년도 로봇 관련된 컨퍼런스가 있어서 거기에 참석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게 뭔가 유의미한 움직임과 유의미한 결과값을 도출해내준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신을 할 수는 없고, 그저 주가 상승을 원하는 기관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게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명분거리로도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가 오늘의 좀 핵심입니다. 아마 많은 변동성을 보여주기 전에는 지금과 같은 횡보 구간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 앞구간에서 매물 한 타임 소화를 시켜주고 난 뒤에 옆으로 횡보를 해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러한 횡보 구간이 나왔을 때에는 충분히 우리가 기다릴 수 있을 만한 부분이라는 점에 대해서 명심하시고 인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결국 두산로보틱스가 여기에서 그거 중 하나인, 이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있다라고 하는 기업군들은 지금과 같은 움직임을 무조건적으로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횡보를 해나가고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쉬어가는 구간이 무조건적으로 나와줘야 그 다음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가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주가가 그냥 올라가기만을 원하지만 사실 그거는 정답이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는 기업도 없을 뿐더러 여러분들도 조금 포지션 자체가 어느 정도 냉정하게 시장을 볼 필요도 있다는 점만 체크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두산로보틱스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비록 주가가 조금 하락을 해나가고 있으나 이게 추세에 영향을 주는 부분도 아니고 그저 박스 구간에서의 그냥 박스권의 움직임 정도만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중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뭐 이 정도까지면 충분한 것 같고요. 두산로보틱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날아오를 때 제가 보기엔 더 유의미한 결과물을 도출을 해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직까지 뭔가 두산로보틱스를 들고 계시면서 좀 심심하신 분들, 그리고 더 나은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허브경제TV에 주도주 체험을 받아보시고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준비해놨다라고 아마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주고 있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VIP분들과 동일한 종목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으시게끔 도움드리고 있고 일주일 목표 수익 25% 잡고 해나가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 깔끔하게 두산로보틱스 보고 왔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